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서울 동작구의 대장아파트 아크로리버하임입니다. 흑석 뉴타운의 7구역으로 개발되어서 현재는 동작구의 대장아파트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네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흑석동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가파른 언덕인데요. 가파른 언덕 때문에 도보로 이동하기 너무 힘든 동네가 바로 흑석동입니다. 이전에 흑석동은 6.25 전쟁으로 이사온 피난민들이 주로 모여 살던 달동네였습니다. 이렇게 가파른 언덕에 위치한 달동네를 재개발하다 보니 뉴타운으로 주변 환경이 싹 바뀐다 해도 언덕이라는 특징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크로리버하임의 34평 최근 실거래 가격을 보면 전고점을 훌쩍 뛰어넘어서 27억에 가까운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흑석동의 대장, 그리고 서울 동작구의 대장 아파트로 불리는 아크로리버하임이 가파른 언덕에도 불구하고 인기 있는 이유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가파른 언덕에도 불구하고 아크로리버하임이 인기 있는 이유 첫 번째, 한강 프리미엄. 아크로리버하임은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에 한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한강뷰는 아크로리버하임 바로 앞에 있는 효사정 공원에서 바라보는 한강뷰인데요. 이곳에서 바라보는 한강뷰를 통해서 아크로리버하임의 한강 조망이 어떠한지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에서 한강뷰는 단순히 자연환경을 넘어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 지역에서 미래가치가 높은 황금 입지를 소개해주는 책, 서울 경기 입지 분석 탑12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강은 서울의 대표적인 자연환경으로 단순히 공원의 개념이 아닌 엄청난 프리미엄과 상징성을 갖습니다. 같은 단지, 같은 동의 경우에도 한강 조망이 가능한 것에 따라 수억 원의 차이가 나는 것은 한정된 공간의 서울에서 누릴 수 있는 자연환경의 인프라가 제한적인데 수요층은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서울에서 한강뷰를 바라볼 수 있는 아파트는 흔하지가 않습니다. 마치 다이아몬드가 희소성이 높아 가격이 비싼 것처럼 한강뷰 아파트도 희소성이 높아 가격이 비싸지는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25개구 중에 아파트 평균 가격이 높은 지역 7곳을 확인해보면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한강과 인접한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한강이 주는 가치가 높다는 것이 실제 가격으로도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로리버하임에 붙어있는 고급 아파트 마크힐스 아파트에는 김연아 고우림 부부, 장동건 고소영 부부 등 수많은 셀럽들이 거주할 만큼 부자들의 선호도가 높고 가격도 비싼 곳입니다. 그 이유에는 압도적인 한강뷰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서울 동작구에서 한강을 가장 가깝게 그리고 조망이 뻥 뚫린 아크로리버하임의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가파른 언덕에도 불구하고 아크로리버하임이 인기 있는 이유 두 번째, 일자리 접근성. 교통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일자리까지의 접근성입니다. 그 중에서 서울의 3대 업무지구 강남, 여의도, 광화문까지의 출퇴근 시간이 핵심입니다. 아크로리버하임은 9호선 흑석역의 초역세권 아파트인데요. 9호선 흑석역에서는 3대 업무지구까지의 교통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먼저 강남 업무지구에 속하는 신논현역까지 환승 없이 15분 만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의도 업무지구의 여의도역까지는 환승 없이 8분 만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출퇴근을 매일 하는 직장인들에게는 환승 없이 한 번에 이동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메리트인지 알고 계실 겁니다. 또한 도심 업무지구인 광화문역까지는 환승을 한 번 해야 하긴 하지만 그래도 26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서 충분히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크로리버하임이 업무지구 접근성이 골고루 좋을 수 있는 이유는 서울 중심부에 위치하고 3대 업무지구에서도 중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자리까지의 접근성이 압도적으로 좋고 동작구에서 대장아파트로 불릴만한 입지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가파른 언덕에도 불구하고 아크로리버하임이 인기 있는 이유 세 번째, 뉴타운 개발로 인한 환경 개선. 아크로리버하임이 속하는 흑석 뉴타운의 사업은 2011년 흑석 5구역의 입주로 시작해서 아직까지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곳입니다. 흑석 뉴타운 재개발 사업은 흑석 1구역부터 11구역까지 나뉘어져 있는데요. 10구역은 정비구역이 해제가 되었고 10구역을 제외한 나머지 10개 구역이 재개발 사업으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현재까지 진행 상황은 6개 구역이 개발이 완료된 상황이고 앞으로 흑석 9구역과 흑석 11구역에 새 아파트가 분양될 예정입니다. 흑석 11구역의 경우는 1522세대의 서밋 더 힐 아파트가 분양될 예정입니다. 대우건설의 프리미엄 브랜드 푸르지오 서밋이 적용된 곳입니다. 게다가 흑석 11구역에는 서반포 서밋 더 힐이라는 이름으로 아파트 단지 이름을 정한다는 얘기도 나왔는데요. 서울에서도 대표적인 부촌으로 알려진 서초구 반포와 가깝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서반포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 서반포라는 이름을 붙일 정도로 실제로 흑석동의 경우는 반포와 굉장히 인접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흑석 9구역의 경우는 1536세대의 DH 켄트로9 아파트가 분양이 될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는 현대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 DH 브랜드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약 3000세대의 하이엔드 아파트가 들어서면 기존의 노후된 주택가만 있던 분위기가 더욱 쾌적하게 달라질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직 재개발 초기 단계로 진행 중인 흑석 1구역과 2구역까지 완료가 된다면 흑석역 주변으로 환경이 개선되면서 흑석 뉴타운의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가파른 언덕임에도 불구하고 아크로리버하임이 인기 있는 이유 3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압도적인 한강뷰 프리미엄. 두 번째, 흑석역 초역세권. 세 번째, 뉴타운 개발로 인한 환경 개선. 이 세 가지 이유들이 합쳐지면서 흑석동에 위치한 아크로리버하임이 동작구 대장의 위상을 지킬 것으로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부동산이라는 분야는 많은 지역을 알면 알수록 시야가 넓어지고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임장남의 영상에서는 서울 수도권의 여러 지역들을 임장 다니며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임장남의 생생한 정보를 통해서 부동산의 시야를 넓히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